오늘도 주가 주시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집으로 일컬어지는 성전이 마치 물건을 팔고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장터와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특히 멀리서 온 순례자들에게 아주 비싼 값으로 제사드릴 짐승을 팔아 이익을 남기는 장사치와 성전 내에서만 쓸 수 있는 화폐를 만들어 환전으로 이익을 챙기는 환전상과 이런 자들과 결탁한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장사치들의 소와 양을 내쫓으셨고 환전상의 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성전 안까지 들어온 인간의 탐욕과 제약에 대해 묵인하지 않으시고 거룩한 울분을 터뜨리셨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길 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과 같은 죄악을 향한 거룩한 분노가 있습니까? 혹 거룩한 분노는 고사하고 오히려 세상의 죄악과 내 죄를 묵인하고 뒤에서 그것들을 즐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죄는 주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죄는 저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주여, 내 영혼을 갉아먹는 이 죄들을 혐오하게 하옵소서. 죄를 짓는 저 자신이 미워지게 하시고 죄에 대한 복수심으로 타오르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의지와 결단력을 주사 제 안에 있는 죄들을 과감히 내어 쫓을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주여, 세상의 죄악된 모습과 교회 안에 들어온 죄된 타협에 대해 거룩한 울분을 주셔서 간절히 기도하게 하옵시고 저를 거룩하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